안녕하세요. 어, 저번에 제가 치과를 멀리하는 워터픽 구강세정기를 소개해 드렸는데, 제가 여기에 지금 음, 영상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워터픽 구강세정기는 어, 두 가지, 예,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두 가지인데, 이거 둘 다 휴대용이, 휴대용으로 가능합니다. 이게 써보니까 너무 간단해서 제가 권했는데, 어, 뭐 물론 충전을 한 두세 시간 합니다. 사전에. 너무 오래 충전하면 이게 모터가 이 고장이 난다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, 어, 한 사용 전 한 두 시간, 뭐 한 시간이라도 괜찮고, 물론 최초 충전할 때는 한 다섯 시간 이상 정도 충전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물이 나오는 요 부분이 이게 노즐이라는데 요걸 뺐다가 끼울 수도 있고요. 어, 사면, 제일 최초로 사면 이 노즐이 이거 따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간단하게 그냥 조립하는 거니까 조립하는 거 하나도 어려운 거 없고요. 요거는 요렇게 이제 꽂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고, 어, 이렇게 이제 빼가지고 세면대 들고 가고, 요거는, 음, 이거는 이제 저 요거를 빼가지고 충전해, 요거를 빼가지고 세면대를 들고 가면 되고요. 근데, 어, 잇몸이 많이 아프거나, 잇몸이 많이 아프거나, 어, 조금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, 어, 충전을 조금 더 해가지고 이게 물통에 여기 물을, 어, 여러 번, 여러 번 그거 뭐지, 몇 통을 한꺼번에 헹구면, 어, 그 통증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가격을 알아보니까 지금 엔화가 올라가지고 이게 지금 십만 원 넘는 것도 있네요. 전에 엔화가 작년 같은 경우에, 작년에 그랬나? 제가 여기 작년에 산 게 하나 있는데, 이제 혹시 저거 사용하고 있는 게 요, 요게 하나 고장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미리 이렇게 사놨는데, 이거를 그때 제가 칠, 팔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엔화가 올라서 그런지 지금 십만 원 넘고, 찾아보니까 이거 파나소닉 말고, 파나소닉 워터픽 구강세정기 말고 환경생활과학에서 나오는 그 휴대용 구강세정기가 있더라고요. 그거는 제가 안에 사용 그 밑에 아랫부분에 음, 그 모델 아랫부분에 사용자분들 글을 보니까 수압도 세고 괜찮다고 하네요. 그래 요 최근에 이제 국산도 이 파나소닉만큼 좀 단단하게 사용이 효율적인 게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어, 근데 이 파나소닉 구강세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 치과에서도 권하기는 하던데 전에 가보니까 어, 그러니까 이게 조금 요즘 십만 원 넘고 어, 온라인 사이트에서 워터픽 구강세정기로 검색을 하면 어, 우리나라 국산도 이제는 좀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어, 그거는 휴대용은 보니까 음, 한 오, 육만 원 주면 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파나소닉은 지금 보니까 십만 원 넘네요. 어, 그리고 물이 나오는 이 저 노즐, 요거 노즐은 어, 노즐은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각 도시에 한두 군데는 서비스 센터에 이 노즐 저것만 따로 팔기도 하던데 이 노즐이 고장날 경우에 노즐이 고장 여기 떨어지면 이 노즐이 요, 요 위에 부분이 잠시 어, 요, 요, 요 위에 부분이 잠시 이렇게 파손이 되면 잠깐 물수압이 약해지거든요. 노즐이 잘 파손되진 않지만 음, 혹시 그런 것에 대비해서 파나소닉을 구입할 경우에는 파나소닉, 파나소닉 그 서비스 센터도 있다는 것을 아시고 어, 구입하셨으면 합니다. 꼭 파나소닉 아니더라도 요즘은 우리나라 것도 검색해보면 좋은 게 많이 나오고요. 어, 치과에 가서, 치과에 가서 치료받는 것보다는 저는 아직 임플란트 같은 거를 안 해봤어. 임플란트나 뭐 큰 보철 이런 거를 아직 제가 안 해봤는데 그 치과에 가본 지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한 십오 년 됐기 때문에 이거 쓰고부터 근데 이거를 아침 저녁으로 쓸 필요 없습니다. 칫솔질 후에, 칫솔질은 따로 해야 되고 칫솔질 후에 어, 그 저는 저녁에 한 번씩 해요. 전부, 저녁에. 그러니까 저녁에 그거 양치질 할 때 예, 이거를 충전해 가지고 이거를 씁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, 아침에는 바쁘니까 저녁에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혹시 또 의문점 있으면 나중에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치과 가는 것보다는 치아 관리 평소에 잘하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여기에 올려봅니다. 여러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부족합니다. <laughs> 음, 감사합니다.